네트워크 마케팅을 활용해 대한민국을 살리는 프로젝트를 시작합니다. 이 프로젝트는 주부들이 중심이 되어 아파트 단지에서 이웃과 함께 소비하고 소개하는 활동을 통해 소득을 창출하는 방식입니다. 왜 주부들이 중심이어야 할까요? 주부들은 소비와 소개 전문가이기 때문입니다. 이들이 서로 아는 회사를 통해 소비하고 소개함으로써 수익을 얻고 이를 통해 아파트 전체가 부유해질 수 있습니다. 핵심은 주부들이라면 누구나 신뢰할 수 있고 잘 알려진 회사를 선택하는 것입니다. 더군다나 특정 분야에서 국내 일 위 제품을 취급하는 회사를 선택한다면 주부들은 서로 회사를 자신 있게 소개할 수 있고 굳이 설명할 필요도 없을 테니까요. 이렇게 시작된 소득 창출은 처음에는 작을 수 있지만 시간이 지남에 따라 월 수십만 원에서 수백만 원으로 늘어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소득은 공돈이 됩니다. 왜냐하면 소비와 소개를 노동이라 하지 않기 때문입니다. 결국 이 방식이 전국적으로 퍼지면 저출산과 고령화로 어려움을 겪는 대한민국의 경제적 문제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될 것입니다. 이렇게 네트워크 마케팅은 주부들을 통해 경제적 어려움에 처한 대한민국을 살리는 훌륭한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. 여러분도 이 프로젝트에 참여하여 주변의 주부들과 함께 대한민국을 살리는 데 기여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